김성철 목사의 성경인에서 다시 뵙게 되었네요. 이 시간에는 누가복음 5장 27절로 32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함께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회개란 돌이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자기의 행위를 살피고 깨닫고 생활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회개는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 마음을 변화시켜 진리를 따르도록 회개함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어 내 삶을 바꾸게 하시려고 연단시키시고 회개하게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레위라 하는 세리에게 나를 따라 오너라고 말씀하실 때 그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는 잔치를 베풀고 주님을 만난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그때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이 제자들에게 어찌하여 당신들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어울려서 먹고 마시는 거요? 라고 불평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신 주님께서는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하지 않으나 병든 사람에게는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러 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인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변화를 받게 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죽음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아름다운 회개의 열매를 맺도록 하십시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귀중히 여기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회개의 심령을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연약한 죄인들이 주님 앞에 나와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받고 새롭게 되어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고 고백했습니다. 이사야도 하나님을 배울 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라고 자복했습니다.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지식이요 지혜인 것입니다.
좀 더 겸손해집시다. 내 바탕을 알면 우리는 좀 더 긍휼함을 얻으며 하나님의 은혜에 가까워질 것입니다. 레위를 찾아오셨듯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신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합시다. 내가 죄인임을 알고 죄인인 나를 위하여 주님이 오셨으며 나를 부르셨음을 기억하고 회개합시다. 나의 교만과 자랑을 다 주님의 십자가 밑에 내려놓고 새롭게 시작합시다. 무엇보다도 남을 지적하고 남의 죄를 잘 발견했던, 남을 훈계하려 했던 오만함을 버리고 낮아집시다. 하늘 아버지께 드리는 가장 좋은 선물은 회개의 제사입니다. 이것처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없습니다. 회개할 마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쏟아부어 주셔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